혹시 모르잖아. 더블유에이에스디 스페이스바.
체스인데 더블유에이에스디래. 씨.
<laughs> 뭐야, 어디였어?
어, 실행한다. <laughs> 언리얼 엔진으로 만드는데 무려. <coughs>
자, 자,
튜토, 튜토리얼에 지 얼굴 박아놨어.
<laughs> 어떻게 하는 건데? 한다고 해. 잡아. 그럼 싸워. 아, 이것 때문이구나. 소리가 겹치나. Left shift.
<laughs> 크레딧이 존나 웃기다. <laughs> 어.
Hold space to wall to climb. 아, 벽도 탈 수 있어.
나이트는 화살이 굽어져서 나갔어. 나이트 움직이는 것처럼 나가는데 화살이.
<laughs>
비숍은 안티오크의 수류탄을 던지네. 날아다니고. 룩은 룩은 벽을 치네. 벽을 치고 로, 로프를 타고. 이게 뭐야 이건? 뭔데 이거? 퀸은 폰을 가져와서 폰을 쏘네. 킹은? 이게 뭐야 이거? 뭔 능력이야 이게? <laughs>
와봐.
지금 눌렀어. 어, 가진데.
Waiting 어 <clears throat> player joined.
<laughs> 어.
왔어? 온 거야? 알, 알려주지를 않아. <laughs> 자,
체스 어떻게 하는 거더라? 그래서 총싸움은 언제 하는데?
<laughs>
나 기대하고 있는데 <laughs> 왜 안 나오냐고.
체스를 하고 있네.
아, 총싸움 안 해요.
내가 여기서
<laughs> 총싸움 해줘요.
<laughs> 절대 좀 뭐해.
그 castling 어떻게 하냐?
그냥 저거 멀리 있는 거 누르면 돼.
룩을 클 룩을 클릭했네.
아니 아니 아니야, 킹 해야 돼, 킹 해야 돼. 어, 저 두 칸 떨어져 있잖아.
아, 그러네. 아씨. 어이 씨발 뭐야 이게.
<laughs> 삼, 이, 일.
<laughs>
홀리 몰리.
아니
어디가?
떨어진다. 어이 뭐야 이게. 아이 어딨는데?
어디갔어 이제?
아니 나 왜 화살이야?
어디갔어? 어, 어디서, 어디서 쏘고 있는데?
뭐야 이게. 어딨어?
아, 어디서 쏘고 있는 거야? 아, 저기 있다. 안티오크 술탄!
아 씨발 수류탄 조싸기야.
어, 잠깐만. 깨질 것 같아. <laughs>
아 씨발.
안티오크 술탄! 아, 이거 영원히 이렇게 해야 돼?
근데 올라갈 방법이 없어 나. 아 씨발 뭐야 이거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!
아 이겼다.
아니, 안 보여.
<laughs> 킬캠 뭐야.
<laughs> 아니, 위에 있었네.
너가 날라와서 내가 또 뛰었어. 어떻게 됐네.
죽었어. 아니, 뭐야. 누구 차례야 이거?
내 차례. <laughs> 아이 게임 존나 웃기잖아.
아니, 말이 안 되네.
<laughs> 야 뭐하냐. 그러면 <laughs>
흠. 이런 게 가능하다니.
아 다시 생각해도 존나 어이가 없네. 아니 내가 이겼다고 너가 어디 유닛을 죽여버리냐고.
<laughs>
체스 전략이 안 통하잖아 이거. 그냥 에임 좋은 사람이 이기네 이거.
미친 게임.
뭐하지? 음. 아니 체스가 기억이 안 나. 이거 안 빼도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이기면 그만 아닐까?
맞는 말이긴 해.
<laughs>
<laughs> 또 이거야. 삐우. 또 어디가? 삐우.
아 돌진 조싹이야. <laughs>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아 활 개굴. <laughs>
오케이.
아 씨발.
아, 뭐야, 바로 내 턴이야. 바로 들어와.
아 개최악이야.
바로 수류탄.
아 씨발. 아니 말 존나 약해 나이트.
아니, 킬캠이 존나 웃기네. 아니, 샷건 개센데?
아니 너무 강하잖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
에바임.
나 뭐 해야지, 잠깐만.
내 생각엔. 아 씨발 뭐야.
<laughs>
처음 쓰는 캐릭이어서 졌다. 아 개조졌어 게임.
아니,
아니 존나 어이가 없네.
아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씨발.
아, 아니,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어이가 없네. 내가 이거 상성심 있는 것 같은데?
아 개열받아. 아
아니, 게임에 상성도 있어.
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럼. 아,
<laughs>
잠깐만. 아 이거 맞아? 아 난 모르겠어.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?
아니 이거 그냥 좆까라고.
아니 그냥 그냥 에임 개좋으면은
그러니까 에임쇼 이기는 거 아니야?
아니.
사관왕 비숍 간다.
오 씨발 뭐야? 아니 씨발. 아니 왜 공중으로 날아가냐고.
<laughs> 아니 이게 아 뭐야 바로 들어왔어.
누구 먹었는데?
아 아니 케이켄 스킵했어.
누구?
어 아니 뭐야 한 발 이렇게 세. 어디 갔어? <laughs> 어? 어? 아니 어디 있어?
아우 씨발 야 벽이 깨져. 이건 뭐야?
아니 어디였어? <laughs> 아니 보이지가 않아. 또 여기서 공성전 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 이게 뭐냐고.
아, 아 뭐야 어디서 맞았어? 어디서 아니, 어디서 맞은 거야?
개웃겨.
아니 이 아래 있는데?
아 씨발. 아 장전 있어. 아 미친.
<laughs> 아니
아 진짜 나 총 진짜 못 쏘긴 한다.
아니 아니 그냥 비숍이 조쌍인데? 그냥 비숍으로 무쌍 치면 되겠는데 그냥?
더 이상 유닛이 없는데요.
<clears throat>
얘 뭔데?
폰.
그걸 모르는 건 아닌데요. 아이 씨발.
자꾸 뒤로 가. 어, 왜 이거 뭐야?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어디 갔어? 아, 이거 찾는 게 일이야 이거. 아니 뭐야? 아니 왜? 잠깐만. 후위를 도모해.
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아!
오케이. <laughs> 존나 어이가 없네. 이게 뭐야.
아니 저 기차 맞으면은 피가 일도 깎여. 아, 죽겠네. 아니 내 말을.
씨발 난 다 잃었어.
<laughs> 개센 킨 있잖아 그래도.
능력이 뭔지도 몰라 킨. 어떻게 쓰는 건지.
느낌이 체크도 없나?
아군 적군 말을 못 넘어서 그런 거 아니냐?
응? 아니 지금 니 킹이 내 나이트에 원래는 체크잖아.
근데 아, 적군 말을 못 넘잖아 원래.
조금만을 왜 못 넘어?
원래 못 넘지 않아?
그건 장기고.
<laughs> 아 몰라. <laughs> 자, 얘는 뭘까 능력.
아, 아, <laughs> 잠깐만.
아니 씨발 이게 뭔데 지냐고.
<laughs>
아니 존나 어이가 없잖아.
아니 아마 생각해도 비숍이 조싹인데?
아니 말이 안 되잖아. 아니 무지성으로 공중에 띄워놓고 공중에서 쏘면 돼.
<laughs> 아니, 아니 뭐야 이게. 킹. 들어, 오?
이게 뭔데 이거.
뭐야 이건 또. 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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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 뭐야 이건 뭔데 얘는 능력이. 아니 씨발.
<laughs> 끝나는데요? <laughs>
개 어이가 없네. 아니 마지막 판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아니 저기 뭐, 저 <laughs>
킹한테 갖다 박고.
아, 이게 참 거시기하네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 몰라.
<laughs>
아, 꼈어 씨발.
아, 또 내려가.
아니 꼈잖아.
까꿍. 한 번 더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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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안마샤크 나이타가 좀 쓰레기야. 근데 언제 죽으세요?
아, 또 꼈네 씨발.
어! 아, 맞추기 존나 힘들어. 아!
아씨.
아, 이거 몸, 이거 몸통 박치기 댐도 있네.
오케이. 좀 있더라.
아, 이거 한 대만 더 맞췄으면 아까운데.
회복해서 못 잡았어. 한 방.
<laughs> 안녕하세요.
천천히 천천히 회복하잖아. 씨발. 좋슈. 아 씨발 존나 세. 아니 근접하면은 절대 질 수가 없어 저거.
<laughs> 내 노림수를 정확하게 알고 있군. 야, 어디 갔어 이거?
얘 뭐 얘는 뭐 어떻게 해야 돼?
오, 씨발.
아 씨발.
<laughs>
아니 <laughs> 조싸기야 그냥. 아니 아니 이거 키, 킹은 절대 비숍을 이길 수가 없네. 킹은 평타가 칼인데 샷건을 어떻게 이겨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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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그냥 무적인데 이거?
어처구니가 없네 그냥.
<laughs>
이런 씨발.
아니, 두 번만 이기면 되잖아. 아, 또 내려가. 위!
안돼! 안돼!
잡았다.
아니 저렇게 도망가니까 답이 없네.
<laughs>
<laughs>
그 이상한 체스 아직도 하고 있어.
어.
아니 미친 새끼다. 아씨.
<laughs>
개 도라이 같아.
아니 이게 뭐야?
야. 아니 씨발. 게임이 좆바 같잖아.
아, 개웃기네.
엥? 아니 난 총을 쏘는데 왜 안 나가냐고.
<laughs> 아 이거 야, 너 얼굴 네 대만 맞추면 죽네.
헤드샷도 있다고? 지랄을 한다. 씨.
<laughs> 자, 덤벼라.
뭐,
어, 뭐야?
뭐 어떻게 이긴 거냐?
아니 뭐야?
끌고 와서 베버렸네.
아, 잠깐만. 네, 계획이 많이 많이 틀어지는데.
<laughs> 킹 잡았어. <laughs> 아 너무 어이가 없어.
안 돼.
아! 아 씨발.
<laughs>
족구려.
아니, 나이트가 제일 별론 것 같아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다시 내 턴인가?
어.
<laughs>
아 씨발. 아 나 진짜 총 못 쏜다고.
오케이. <laughs>
에프피에스 실력이 딸리면 게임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.
이게 FPS 체스지.
그게 최악이야.
아, 네, 생각보다 맞추기가 어렵네. 좋아. 중앙을 장악했다. <laughs> 아, 근데 저거 좀 까탈스럽긴 해. 또 어디가? 또, 또, 또 어디가? 또 어디가? 또 어디가? 또 어디가? 아!
당연히 내가 이기지.
아.
가까이 붙으려면 도망가서 점사하면 그만이야.
<laughs> 아, 안 좋아요. 아, 아파.
아 씨발.
<laughs>
아니 저 있으니까 시야가 가려져가지고 못 잡아. 저 뭐야
아, 맞아. 저거 방패를 쓰는 건데 오히려 내 시야가 있더라.
최악이야.
<laughs> 내 폰이 잘 살아있구만 기래요. <laughs>
진짜 어처구니가 없.
아니, 저거 어떻게 잡지 근데? <clears throat>
뭐 해야 돼?
아, 이걸 어떻게 해, 근데. 말이 다, 말을 다 썼는데.
어디서 쏘는지도 모르겠다 이제. 아니 씨발 뭐야? 어디 있는 거야?
<laughs> 아니, 폰 동료 부리가 조싸기야.
심지어 나를 쏘고 있지도 않았는데 내가 죽었.
음. 할 수 있어, 나이트. <laughs> 아니, 진짜 게임, 게임 개어이없네.
그만해. 나는 영원히 이길 수 없는 게임이야.
<laughs>
깨달았어.